새로움을 보게 될 것이란다. 내 사랑 안에서 숨쉬고 쉬어라. 미래에 대해 초조해하지 말라. 내 사랑 안에서 쉼을 얻으며 매일매일을 귀한 선물로 여기고 즐기며 살아라. 너의 밝은 미래에 대한 확신 속에서 마음의 쉼을 얻어라. 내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을 매일 가지며 임재 안에서 안식과 평안을 누려라. 미래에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 때문에 현재의 기쁨을 빼앗기지 말아라. 너는 내 안에서 안식하며 쉼을 누려라. 내가 너희 삶에 많은 기쁨을 주겠다. 이런 말씀을 주신, 여러분에게도 주신 적이 많이 있으시죠? 그렇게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그러면서 그 안에서 이 전체적으로 무슨 말씀이세요? 너는 내 안에서 자주 쉬면서 나와 계속 함께 있자, 이런 말씀이세요. 왜 그런 말씀 주셨을까요? 제가 한마디로 뺑돌뺑돌 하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뺑돌뺑돌 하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염려를 피하는 또 하나의 방법은 현재 삶을 기뻐하는 것이죠. 현재 삶을 기뻐하는데, 현재 삶을 기쁨을 누리는데 시간을 투자하는 거예요. 뭔가를 투자하면서 현재 삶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기쁨을 주는 작은 어떤 일들을 의도적으로 보고 즐겨야 돼요. 함께 바닷가를 걷고 낮은 산을 오르고 천변을 산책하고 함께하는 순간들을 감사하고 귀한 추억을 만드는 시간으로 만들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즐기면서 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먼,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기도하는 시간, 찬양하는 시간을 많이 갖지만 이런 건 하지 말라고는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미래에 있을 거의 모든 어떤 미래들은 내가 절대 조정할 수 없다는 것, 그것을 지금 깨달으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미래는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원하는 것은 주시겠지만 내가 노력해서 애써서 얻을 수 있는 미래, 그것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에 대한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넘겨드려야 돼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 넘겨드리면 그 다음에는 뭐가 남을까요? 안식이 남아요. 평안이 남아요. 그 평안이 우리를 건강하게 해요. 그래서 평강이 남아요. 그리고 기쁨이 남죠. 그래서 기쁨을 즐기는 삶이 좋아요. 우리 모두는 미래의 불안, 두려움, 그 권세를 깨뜨리고 작은 것들 속에서 매일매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을 정말로 진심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그러려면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염려, 걱정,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죄라는 걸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질병을 만드는 근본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이 주지 원치 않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 자체 날이 염려하는데 왜 네가 염려하냐? 이렇게 염려를 나한테 맡겨라 라고 하는 거죠. 문제를 나한테 맡겨라. 상황을 넘겨라. 그래서 염려 걱정이 이제 죄라는 것. 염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에 대한 믿음이 부족할 때 생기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플 때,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매우 심각해졌을 때, 우리가 정말로 정말로 큰 문제 앞에 있을 때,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서 최선의 길을 지금 주시는 것이죠 하고 믿어질 때, 그 믿음으로 그걸 붙잡고 버틸 때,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것을 주실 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더 주시옵소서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힘들 때, 나에게는 이런 일이 왜 생길 수 없는 것이 생겼을 때, 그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 봐. 그런다면 하나님이 주신 건지 그냥 좋은 것이 들어왔는지 어떻게 알아요? 알 수 없죠. 믿을 수 없어요. 그래서 염려가 죄라는 거예요. 두려움, 염려, 걱정, 불안, 이것은 실제로 과민한 대장 증상, 피부병, 혈압, 당뇨, 두통, 불면, 심장, 중풍, 치매, 암, 하여튼 뭐 별로 재미없는 모든 것들은 그런 것들을 만드는 생리적인 병변을 일으키는 악한 생각의 하나의 스타일이에요. 악한 생각의 스타일, 악한 것이에요. 악한 세력인 거예요. 두려움, 염려, 걱정, 불안이라고 하는 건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세력이라고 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악한 생각의 그 어떤 스타일, 패턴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라고 한다면 이것은 아닌 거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가지면서 술 먹고 담배 피는 것이 무슨 큰 죄예요? 저는 술, 담배를 안 하지만 그거는 아무것도 아닌 그냥 하나님이 만든, 아니 크리스찬들이 만든 규칙이에요. 예수님이 술 드셨어요. 포도주.
굉장히 불경한 말이지만 예수님이 분위기 때문에 다 같이 그 뭐 물담배인가 뭘 하면서 즐기면서 다 있는데 꼭 해야 될 자리에 있다고 친다면 예수님도 같이 피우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무슨 큰 죄예요? 건강에 나쁜 거니까 안 하셨겠죠. 좋아하지 않으셨겠죠. 하지만 분위기상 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도 그들과 함께 하셨을 거예요. 그걸 왜 그렇게 하느냐? 그러면 예수님은 사회에서 가장 힘들고 어렵고 낮고 천한 분들과 삶을 같이 하면서 그들이 울 때 함께 우셨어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인데 우는 것을 그들과 함께 하시는 일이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은 그것이었죠. 그래서 뭐 그걸 해라는 뜻이 아니고 술, 담배가 무슨 큰 죄냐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술, 담배가 무슨 죄예요? 아, 지금 말 좀 이상한데? 해라 하는 뜻은 전혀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거보다 두려움, 염려, 불안, 걱정에 쌓이는 것은 이것은 정말 큰 죄예요. 엄청난 죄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랑 동일한 죄니까. 그런데 술, 담배는 막 눈에 불 켜고 술을 해요? 담배 이렇게 보면서 걱정하고 염려해서 잠이 안 오네. 그것은 다 그런겨. 이게 말이냐는 거예요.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좀 서툴게 설교하고 있다면 용서하시고 이해하고 들으세요. 그래서 이것이 영적 전쟁이에요. 그 생각에, 악한 생각의 패턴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 그것을 저는 용서를 구했고 죄를 고백했고 내 신앙을 더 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어요. 그러면서 이 염려, 불안, 두려움, 걱정이 영적 전쟁의 가장 중요한 것이구나, 내 안에서는. 그래서 그걸 깨닫고 내려놓은 뒤로 승리를 향해서 가는 시작이 되었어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주님의 사랑에 대한 어떤 그 갈구함, 그런 것들이 내 안에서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믿음이 계속 자랄수록 염려, 걱정, 두려움은 우리에게서 힘을 점점 잃어가고, 염려, 걱정, 두려움, 불안이 우리에게서 힘을 얻을수록 믿음은 점점 얇아져 가는 것이. 그래서 염려가 된다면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믿음 성장을 위하여 간구하고, 그리고 하나님 품에 많이 안겨있는 시간을 통해서 나의 것들을 다 드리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드리지 않으면 새로워지지 않아요. 내가 나를 깨닫고 드려야 돼요. 어떻게 깨달아야 돼요? 저는 수심의 치유라는 책을 읽고 깨달았어요. 많은 것들을 50가지는 내가 가졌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걸 다 내놓는 거죠. 내놔야 돼요. 내놔야.
그래서 여러분도 염려를 향해서 떠나가라고 명령하는 시간을 잠깐 갖겠습니다. 한 목소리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인생과 삶에 관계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인생과 삶에
모든 것들에 대한 염려를 거절합니다.
모든 것들에 대한 염려를 거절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부요하심에 따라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부요하심에 따라
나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실 것을 믿습니다.
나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자녀로
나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자녀로
어떤 것도 염려하지 않을 것이며
어떤 것도 염려하지 않을 것이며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저의 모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저의 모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겠습니다.
하나님께 아뢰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그렇게 할 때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지키실 것입니다.
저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참고로 부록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오늘 할 일을 정해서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 내가 가진 모든 감각에 집중하는 것, 그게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서 정말로 위험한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엄청 받으면서 정말 중요한 자리에서 하는 직장을 가진 사람들은 중요하고 당장 해야 될 일과 중요하지 않고 나중에 해야 될 일을 구별하는데 판단력이 뛰어나요. 위험한 걸 다루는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무엇이 중요한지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들이 판단하고 선택한 그 일을 할 때 그 일에만 집중해요. 작은 방심 하나가 자신이나 남을 다치게 하거나 또는 잘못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일들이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침 놓는 일에 집중을 하잖아요. 직업으로 침 놓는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전에는 침을 놓으면서 딴 생각을 자주 했어요. 왜냐하면 침은 습관처럼 놓을 수 있으니까. 무려 40년 놨으니까 이제 습관처럼 놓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딴 생각을 하면서 침을 놨어요. 그래서 이 사람 패션 멋있는데? 이러면서 침. 할머니 몸에서 냄새가 좀 많이 나네요. 그러면서 놓고 뭐 이렇게 <laughs> 예를 들면 그랬다고 치면 이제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침 놓는 일에 집중해요. 그러면 내가 침만 놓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침만 갖고 막 이렇게 그게 아니고 대화를 해요. 웃기고 재밌는 일 농담을 하면서 침을 놓는데, 침을 놓는 자리 선택하는 일, 또 침을 얼마만큼 깊이 하는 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서 그 손의 감각, 정말 여기가 많이 아픈 것인가가 어느 날부터 느껴져요. 아, 이 사람 많이 아프겠다. 이 사람 적게 아프겠다. 여기까지 아프구나. 이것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긴 침을 쓸 때, 아, 많이 아프구나. 여기까지 뭉쳤구나를 알게 됐어요. 그것이 없었으면 그렇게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얘기하면서 농담하면서 이렇게 눌러보고 만져보면, 아, 이만큼 뭉쳐있구나라는 것을 내 감각으로 알아낼 수 있어요. 여기가 많이 아프죠. 여기까지 아프네. 이렇게 하면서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여기가 아플 거야. 3대. 저기가 아플 거야. 2대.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들이죠. 죄송합니다. 빨리 마쳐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그래서 이제 예, 그렇다는 거예요. 예, 다 그렇다는 겁니다. <laughs> 많이 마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인사함의 봉우리에 있거나 골짜기에 있거나 어디에 있든지 기쁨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항상 주시고 싶어하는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번 올림픽에서도 우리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면서 포기하는 모습, 한일 여자 배구 이런 데 감동했잖아요. 근데 그것과는 비교될 수 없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가장 하나님이 필요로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권능을 주시죠. 사랑과 긍휼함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매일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세요. 자, 이제 우리 예배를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